폴란드 현지에서 맛집으로 선정된 식당이 있습니다. 그런데 식당 메뉴가 전부 한식입니다. 메뉴판에 한글이 적혀 있기도 한데요. 도시락 비빔밥, 치즈 불닭에 김밥과 계란말이 등등 종류도 정말 많습니다. 그런데 이 식당 주인은 한국인이 아닌 폴란드인 바라노프스카 이보나 씨입니다. 그녀는 사실 한국을 한 번도 가본 적도 없다고 하는데요. 그런데 어쩜 이렇게 한국에서 만든 것과 비슷할까요? 어느 날 딸이 좋아하던 한국 드라마를 봤는데 드라마에 나오는 식당과 한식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한식에 이렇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배우 이준기 씨의 팬이 되고 나서는 더 남다른 관심을 가지게 됐다는데요. 그녀는 인터넷 블로그와 한국 티비 프로그램을 보며 요리를 배웠고 직접 알려주는 사람은 없었지만 한식을 요리한다는 것 자체가 즐거웠다고 합니다. 재밌게 만들다 보니 욕심이 생겨서 비빔밥, 잡채 같은 전통 한식에도 모두 다 도전해봤다는데요. 거기다 한국어 공부도 요리 못지않게 열심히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년 전 준비를 모두 끝내고 식당 문을 열었는데 예상 외로 반응이 아주 좋았고 특히 비빔밥이 최고 인기 메뉴가 됐다고 합니다. 김치를 사가는 손님도 있는데 그녀의 요리를 맛보고 한식을 좋아하게 된 폴란드인들도 많이 생겼다고 하네요. 이십 년 동안 마트에서 일했던 그녀는 이제 한식 전도사이자 한국을 알리는 민간 외교관이 됐습니다. 한식은 그녀의 인생을 바꿔준 가장 중요한 음식이 됐는데요. 어떤 맛일지 저희도 궁금한데 그녀의 한국 사랑이 듬뿍 담긴 분명 또 먹고 싶어지는 맛일 것 같네요. 한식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한식에 이렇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배우 이준기 씨의 팬이 되고 나서는 더 남다른 관심을 가지게 됐다는데요. 그녀는 인터넷 블로그와 한국 티비 프로그램을 보며 요리를 배웠고 직접 알려주는 사람은 없었지만 한식을 요리한다는 것 자체가 즐거웠. 폴란드 현지에서 맛집으로 선정된 식당이 있습니다. 그런데 식당 메뉴가 전부 한식입니다. 메뉴판에 한글이 적혀 있기도 한데요. 도시락 비빔밥, 치즈 불닭에 김밥과 계란말이 등등 종류도 정말 많습니다. 그런데 이 좋았고 특히 비빔밥이 최고 인기 메뉴가 됐다고 합니다. 김치를 사가는 손님도 있는데 그녀의 요리를 맛보고 한식을 좋아하게 된 폴란드인들도 많이 생겼다고 하네요. 이십 년 동안 마트에서 일했던 그녀는 이제 한식 전도사이자 한국을 알리는 민간 외교관이라고 합니다. 재밌게 만들다 보니 욕심이 생겨서 비빔밥, 잡채 같은 전통 한식에도 모두 다 도전해봤다는데요. 거기다 한국어 공부도 요리 못지않게 열심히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년 전 준비를 모두 끝내고 식당 문을 열었는데 예상 외로 반응이 아주 식당 주인은 한국인이 아닌 폴란드인 바라노프스카 이보나 씨입니다.
그녀는 사실 한국을 한 번도 가본 적도 없다고 하는데요. 그런데 어쩜 이렇게 한국에서 만든 것과 비슷할까요? 어느 날 딸이 좋아하던 한국 드라마를 봤는데 드라마에 나오는 식당과 한식